림그레이브 서부 놓친 아이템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는 숲 옆 동굴의 염룡 표식의 탈리스만입니다. 엘레의 교회에서 출발해서 위쪽에 1번 이 위치에 숲 옆 동굴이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엘레의 교회에서 출발합시다. 자, 엘레의 교회에서 불 켜고 말 타고 왼쪽으로 갈게요. 앞으로 쭉 가다 보면 핑 찍은 곳에 동굴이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 숲 옆 동굴이에요. 지도 보시면 현재 위치가 숲 옆 동굴이고 계속 진행할게요. 자, 밑으로 쭉 내려가다가 오른쪽으로 꺾어주세요. 이 왼쪽에 아이템 별거 없거든요. 그냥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 들어가시면 이제 보스전이에요. 자, 잡아주시면 염룡 표식의 탈리스만, 엘레의 교회에서 출발해서 위쪽에 숲 옆 동굴에서 먹은 겁니다. 두 번째는 용찬교회 뒤쪽 스카라베입니다. 용찬교회에서 출발해서 아래쪽에 1번 이 위치에 단석 2랑 스카라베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용찬교회에서 출발합시다. 자, 용찬교회에서 말 타고 왼쪽으로 그대로 내려가세요. 앞으로 가보시면 아이템 있죠? 단석 2 먹고 오른쪽 위로 올라가시면 스카라베 있어요. 자, 잡아보시면 색단 1, 현재 위치 확인하시고 용찬교회에서 출발해서 아래쪽에 단석 2랑 스카라베 잡았죠. 세 번째는 무구장인의 제작서 1입니다. 아기로스 북쪽에서 출발해서 위쪽에 1번 이 위치에 무구장인의 제작서 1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아기로스 북쪽에서 출발합시다. 아기로스 북쪽에서 말 타고 불 켜고 오른쪽으로 갈게요.
앞에 보이는 야영지 들어가면 제작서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아이템 먹어보시면 무구장인의 제작서1. 자, 현재 위치 확인하시고 아기로스 북쪽에서 출발해서 위쪽에 무구장인의 제작서1 먹었죠. 자, 마지막 네 번째는 라지클럽입니다. 아기로스 남쪽에서 출발하고 왼쪽으로 쭉 돌아서 1번 이 위치에 라지 클럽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아기로스 남쪽에서 출발합시다. 자, 아기로스 남쪽에서 말 타고 불 켜고 왼쪽으로. 앞에 몹들 싸우는 거 보이죠? 저기 앞에 가기 전에 왼쪽 이동하세요. 앞으로 쭉 이동하다가 첫 번째 아인 나오면 왼쪽, 왼쪽 돌아서 직진. 자, 올라가서 아이템 먹어보시면 라지 클럽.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아기로스 남쪽에서 출발해서 왼쪽으로 삥 돌고 아래쪽에 라지 클럽 먹었죠. 자, 다음은 흐느낌의 반도 놓친 아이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신앙의 혹 결정 물방울입니다. 순례교회에서 출발해서 오른쪽에 1번 이 위치에 신앙의 혹 결정 물방울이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순례교회에서 출발합시다. 자, 순례교회에서 불 켜고 말 타고 뒤로 쭉 내려갈게요. 길 따라서 쭉 내려가다가 여기서 왼쪽으로 돌게요. 왼쪽 돌고 아래쪽으로. 앞에 큰 꽃 뒤로 가시면 물방울 있어요. 자, 앞에 아이템 먹어보면 신앙의 혹 결정 물방울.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순례교회에서 출발해서 아래쪽 내려가다가 유턴해서 위쪽에 신앙의 혹 결정 물방울 먹었죠. 두 번째는 일식 문양 히터 실드입니다. 시작은 영묘 들판 지하 묘지에서 출발해서 왼쪽 아래 1번 이 위치에 일식 문양 히터 실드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영묘 들판 지하 묘지에서 출발합시다. 자, 지하 묘지에서 뒤로 나가서 불 켜고 말 타고 이동할게요.
자, 말 타고 오른쪽 위로 올라갈게요. 올라가서 나무 바라보고 오른쪽 대각선 이동. 앞에 기둥 잔해 보이죠? 저 아래에요. 자, 여기서 한번 내려가고 한 번 더 내려갈게요. 밑에 아이템 있죠? 먹어보시면 일식 문양 히터 실드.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영묘 들판 지하 묘지에서 출발해서 위로 나왔다가 오른쪽 올라가고 절벽에서 떨어지니까 일식 문양 히터 실드 먹었죠. 자, 다음은 폭풍의 언덕과 스톰빌 성 놓친 아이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책상다리 제스처입니다. 폭풍의 언덕 낡은 집에서 출발해서 아래쪽에 1번 이 위치에 책상다리 제스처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폭풍 언덕의 낡은 집에서 출발합시다. 폭풍 언덕의 낡은 집에서 말 타고 뒤로 이동할게요. 자, 앞에 건물 잔해 위에 책상다리 제스처 있습니다. 올라와서 왼쪽 끝에 가보시면 아이템 있죠? 책상다리 제스처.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폭풍의 언덕 낡은 집에서 출발해서 아래쪽에 책상다리 제스처 먹었죠? 두 번째는 스카라베와 랜스 무기입니다. 전장 배움의 낡은 집에서 출발해서 위쪽에 1번, 아래 절벽에서 점프해서 2번, 1번에 스카라베 있고 2번에 랜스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전장 배움의 낡은 집에서 출발합시다. 자, 전장 배움의 낡은 집에서 말 타고 오른쪽 대각선으로 이동할게요. 위에 N방향 보이시죠? 앞으로 쭉 이동하다가 언덕 위로 올라가시면 건물 잔해 있거든요. 그 위에 스카라베 있어요. 저 건물 위에요. 올라가보면 스카라베 있죠? 잡고 색단 1. 자, 현재 위치 확인하세요. 이제 아래쪽 2번 랜스 먹으러 갈게요. 자, 방금 스카라베 잡은 곳 내려와서 왼쪽 절벽으로 가면 됩니다.
아래에 건물 있죠? 저 위에 랜스 있어요. 내려와서 앞에 가보시면 랜스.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전장 배움의 낡은 집에서 출발해서 위쪽에 1번 스카라베 색단 1 먹고 아래 2번 랜스 무기 먹었죠. 자, 세 번째는 전회 스카라베 투구입니다. 림그레이브 신수탑 교량에서 출발해서 다리 끝에 1번 이 위치에 전회 스카라베 투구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림그레이브 신수탑 교량에서 출발합시다. 신수탑 교량에서 앞으로 쭉 이동하면 돼요. 자, 이것만 잡고 앞에 전송문 뒤쪽으로 내려가면 아이템 있어요. 잡고 앞에 전송문 뒤로 밑에 아이템 있죠? 오른쪽 건 푹신한 면이고 이 왼쪽에 있는 게 스카라베입니다. 전에 스카라베 투구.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림그레이브 신수탑 교량에서 출발해서 다리 끝에 1번 전에 스카라베 투구 먹었죠. 마지막 네 번째는 그림 예언과 전장매의 뼛가루입니다. 공략에서 스톰빌성 그림 예언을 먹긴 했는데 예언 아이템인 전장매의 뼛가루 먹는 걸 안 보여드려서 설명할게요. 일단 승강기 측 방에서 아래 1번 그림 예언 있는 곳 갈게요. 위치 확인하시고 승강기 측 방에서 출발합시다. 승강기 측 방에서 나가서 오른쪽 계단 내려가서 왼쪽에 잡몹 잡아준 다음에 들어갈게요. 잡고 나서 앞으로 가면 오른쪽에 방 있죠? 이 안에 그림 예언이 있어요.
자, 그림은 이미 먹어서 없지만 그림 예언의 아이템인 전장매의 뼛가루 위치에 가볼게요. 자, 위치가 어디냐면 흐느낌의 반도 순례교회 위쪽 절벽에 전장매의 뼛가루가 나옵니다. 순례교회 위쪽 절벽 여기에요. 한번 가볼게요. 순례교회에서 앞에 석상 뒤로 가시면 있습니다. 자, 이쪽 와보시면 이제 생기죠, 영체가. 가까이 가면 전장매의 뼛가루 줘요. 아이템 먹어보시면 전장매의 뼛가루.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그림 예언을 들고 순례교회에서 이 위쪽 절벽에 전장매의 뼛가루 먹었죠. 자, 다음은 리에니에 동부 놓친 아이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스카라베 색단 3입니다. 서원 입구에서 출발해서 왼쪽에 1번 스카라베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서원 입구에서 출발합시다. 자, 서원 입구에서 뒤로 나갈게요. 서원 입구 나와서 왼쪽으로 이동. 돌 뒤에 보시면 스카라베 있어요. 잡으면 색단 3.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서원 입구에서 출발해서 왼쪽에 1번 색단 3 먹었죠. 두 번째는 뿔 회오리 방패입니다. 유적 미로에서 출발해서 왼쪽에 1번 방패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유적 미로에서 출발합시다. 자, 유적 미로에서 말 타고 앞으로 쭉 이동할게요. 여기서 왼쪽 이동하고 앞으로 가면 방패 있어요. 아이템 먹어보면 뿔 회오리 방패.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유적 미로에서 출발해서 왼쪽에 1번 뿔 회오리 방패 먹었죠. 마지막 세 번째는 에인세르강 하류 큰 영혼 묘 은방울꽃입니다. 강 하류에서 녹스텔라 용인병 잡고 큰 시체 아래에 있는 은방울꽃 안 먹어서 먹으러 갈게요. 녹스텔라의 용인병에서 출발해서 왼쪽에 1번 은방울꽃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녹스텔라 용인병에서 출발합시다. 녹스텔라의 용인병에서 앞에 보이는 의자 아래로 들어가시면 돼요.
안에 상자 까보시면 큰 영혼묘 은방울꽃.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녹스텔라의 용의병에서 왼쪽에 1번 큰 영혼묘 은방울꽃 먹었죠. 자, 다음은 림그레이브 동부 놓친 아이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스카라베 색 잃은 단석 1입니다. 화가의 낡은 집에서 출발해서 왼쪽에 1번 스카라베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화가의 낡은 집에서 출발합시다. 화가의 낡은 집에서 뒤로 이동할게요. 자, 여기 돌 위에 올라가면 스카라베 있습니다. 잡으면 색단 1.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화가의 낡은 집에서 출발해서 왼쪽에 1번 스카라베 잡고 색단 1 먹었죠. 두 번째는 시프라강의 무구장인의 제작서 6입니다. 시프라강 강가에서 왼쪽에 1번 이 위치에 무구장인의 제작서 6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시프라강 강가에서 출발합시다. 자, 시프라강 강가에서 뒤로 이동할게요. 여기서 왼쪽 앞에 아이템 있죠? 먹으면 무구장인의 제작서 6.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시프라강 강가에서 출발해서 왼쪽에 1번 무구장인의 제작서 6 먹었죠? 자, 다음은 리에니에 북부 놓친 아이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학원결정 동굴의 결정 지팡이입니다. 학원결정 동굴 안 숨겨진 길에 결정 지팡이 무기가 있어요. 위치 확인하시고 학원결정 동굴 출발합시다. 일단 앞으로 쭉 이동하세요. 자, 여기 몹 지나서 오른쪽 문 열고 왼쪽에 벽 치면 길 생깁니다. 쭉 올라가서 몹 잡아주고 앞쪽에 가시면 상자 있어요. 상자 까보면 결정 지팡이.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자, 마지막 리에니에 서부 놓친 아이템 시작할게요. 마지막 아이템은 얼룩색 목걸이, 진주색 목걸이, 탈리스만입니다. 자, 사종루에 3개의 전송문 있었죠. 오른쪽에 1번, 왼쪽 2번, 아래 3번. 그중 1번 왕을 기다리는 예배당은 네펠리루 퀘스트 진행하려고 갔었죠. 이제 나머지 2개, 2번 노크론과 3번 파즈마즈라에서 아이템 먹어줄게요. 자, 위치 확인하시고 2번 노크론 먼저 갑시다. 바로 앞에 있는 전송문은 예배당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노크론 전송문 나와요. 자, 노크론 도착했고 지도 보시면 이쪽에 아이템 있습니다. 위치 확인하시고 출발할게요. 뒤로 내려가면 됩니다. 아이템 먹으면 얼룩색 목걸이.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이제 사종루에서 3번 파즈마즈라 갈게요. 자, 파즈마즈라에서 왼쪽으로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고 오른쪽 점프해줄게요. 이쪽에서 점프. 자, 아래 몹 두 마리 잡고 이동할게요.
자, 잡고 뒤로 돌아서 왼쪽 절벽 가보시면 저 앞에 아이템 있죠? 먹어보면 진주령 표식의 탈리스만. 자, 끝났습니다. 자, 공략 1번부터 9번 모그인 왕조까지 놓친 아이템 다 먹었어요.